아, 그니까 이제 회식할 때도 어머니가 집에 계시다고 그랬었는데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음. 아, 그건 어머니 맞고요.
아, 아, <laughs>
<laughs> 예, 그건 어머니 맞고요.
네.
약간 그, 어, 다른 의미로
네.
음.
약간 좀 이게.
아, 마음의 어, 어머니?
배성재의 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배성재입니다. 첫 곡은 투피엠 우리 집 드렸습니다. 일 차.
아, 일 차에서 빠진, 빠진 스타일?
일 차 때 굉장히 힘들어지기 때문에 일 차 끝나고 바로 집에 가거든요.
아, 그럼 이번 우리 그 배텐 회식 때도 일 차만 계시다 가실 거예요?
어, 맞아요.
일 차에서 파할 건데요.
왜죠, 왜죠? 아니, 왜 자꾸 요즘 자꾸 무슨 회식을 하면 제일 먼저 가려고 해요.
아,
언제 회식했다고요?
이유가 뭐죠? 저희 얼마 전에 예인 씨랑 예인 씨 끝나고 그 소고기도 먹고 바로 하루빨리 택시 제일 먼저 잡으셨잖아요.
하루 빨리는 뭐예요? <laughs>
한시라도 빨리 가려고.
하루라도 빨, 하루 빨리?
한시라도 빨리.
어, 범상치 않은 표현이에요.
네네.
<laughs> 예, 하루 빨리 택시를 잡아라. 예. 이거 제가 뭐 어디 며칠 가 있었습니까? 예인 씨 위일라큐를 죽 때리면서 며칠 봤어요.
그거
하루 빨리, 하루 빨리 택시 잡아서 떠나도록 해. 예.
네, 한시라도 빨리 가려고.
한시라도 빨리 가려고?
어, 네.
공연장에서 자고 갔냐고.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다 같이 일어나서 다 같이 택시를 잡았는데 제 택시가 먼저 왔을 뿐이고, <laughs> 예, 제가 먼저 타고 갔을 뿐이잖아요, 그냥.
아.
동시에 택시를 잡았는데, 예.
그쵸, 그쵸.
정상인이다, 역시.
아, 전 진짜 정말 정말 제가 정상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다시.
예. 정말 정상인이다.
<laughs>
<laughs> 정상적인 미국인이다.
아, <laughs> 무슨 말이죠, 그건? 어.
예. 정말 난동의 멤버들.
아,
예. 몇 시에 끝났다고요? 그래서 저는 어제 그 한 열한 시쯤에 집에 갔지만,
제가 집에 갔더니 다섯 시 아침, 오늘 아침 <laughs> 다들 집에 안 가는 거야.
예.
야.
전 분명 일 차를 굉장히 큰 결제를 하고 갔는데, 그 다음에 어, 네 시, 네 시 넘어서 끝났다.
<laughs> 그러니까요. 아, 약간 네크로맨서 같았어요. 다들 분명히 지금 끝났거든요. 한도가 정신력 한도가 끝났어요.
네네.
근데 안 가고 다들 진장 운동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 혼자서 약간 포스트 아포칼립스물 좀비물 주인공 느낌으로 있었죠.
음. 네네. 네.
<laughs> 네.
아니 그 저 성재형 있었을 때까지는 이해되지만 저 이 차 가서까지도 <laughs> 무슨 저 쇼미더머니 딴 그거 보는 것까지 왜 찍어요?
작두 부를 때 아니 저건 찍어야지라고 생각하고
아,
작두 불렀어?
아, 다 해도 저기
아니, 자- 아니 작두 부르는 걸 같이 보면서
아.
아니 뭐 저 하다 하다가 저 이십 분짜리도 봤어 제 거. <laughs> 당신께 영상까지 그거 보고 간 것 같은데.
그거 왠지 알아? 용준이가 딴 무슨 노래 틀었더니 왜 이딴 걸 트냐고 뭐라고 했잖아.
어. 아 그러니까 짜증나게 저 저 못 틀었더라 그때.
<laughs>
용조 피디가 아, 아 저기 이, 저기 저거 저 뭐였지?
그러면서 내 노래 틀어달라고.
팔지 하나 일 집이었나? 그래서 그래서 옛날 거 왜 트냐고 했던 것 같은데 아 기억이 잘 안 나네 또. 조회수 올리려고 그래서 그거 봤죠. 그래서 조회수 <laughs> 제일 낮아가지고 제 걸로.
다 같이.
재밌었습니다. 배디는 도망쳤어요. 배도망. 다음날 일 있다고 깔끔하게 가던데.
근데 이제 계산을 해서 누가 다 욕을 못해. 계산하고 가가지고.
아니 계산해야지. 그 계산이라도 안 하면 뭐 할 게 뭐야. 성재이 뭐 할 게 뭐 있어요. 그럼 와서 가만히 말도 없이 가만히 구경이나 하다가 동생들 재롱잔치보다 가는 거밖에 더 있어? 그 돈이라도 내야지. <laughs> 아니 내 말이 틀리냐고.
재롱 많이 떨더라.
아 신나서 조, 좋았잖아요. 좀 배벌쭉 하더만. 분위기가 너무 저 싸해. 배텐은. <laughs> 결혼식 결혼식 배텐 테이블처럼 다들 말이 별로 없어.
난 목 아파서 말을 안 해. 정예인 씨가 고주망태로 나온 모습들이 많았고 첫 회식인데
정말요?
아, 그랬나요?
새벽 다섯 시까지 드디어 고라니가 어, 배텐 회식에서 풀타임 활약을 펼친다.
맞아요, 맞아요. 들었어요.
어, 그리고 또 사진 또 되게 예쁘게 나왔다. 그래서 어, 저
음.
어,
모습으로 어떻게 저렇게 어, 난동을 피웠을까? 뭐 무슨 일이 있었을까? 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저는 일 차를 좀 길게 하다가 이제 일 차 때 빨리 빠지, 일 차를 끝내고 빠지려고 했는데 어, 막내 작가의 retire로 일 차가 좀 일찍 끝났어요.
아.
그래서 제가 일찍 도망간 것처럼 느껴졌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도망을 가시고 그러세요?
어,
도망간 게 아니라 일 차 끝내고 딱 일어나려고 하는 깔끔한.
그럼 이 차까지 좀만 더 있다 가시지. 이 차가 진짜 재밌었잖아요.
이 차가 다섯 시까지였잖아요.
그죠? 한 두 시쯤 이제 퇴근하실 때 아무도 안 잡았을 텐데.
음, 이 차는 중간 도망이 없었잖아요.
음. 없었죠, 이 차는.
그러니까 이 차에서 일어나, 이 차 중간에 일어났으면 그건 도망처럼 보였을 겁니다.
어. <laughs> 아니, 아니요.
음.
되게 뒷모습이 모냥 빠졌어요.
저도 사 년간의 회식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택시 혼자 불러서 이제 도망가시는 모습이. <laughs> 네.
음, 왜, 왜 뭐냐고 하세요?
모두가 다, 아우, 저 차가운 인간, 차가운 인간 막 이러면서. <laughs> 어, 배디한테 지연이가
자,
어. 오빠,
오빠, 오빠, 저 여수 받으실래요? 소개팅 하실래요? 아, 여손, 배디한테 여손 좀 너무 애기 같다.
치, 아, 선 보실래요?
<laughs> 어.
여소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네요.
선 보실래요, 그러면?
선 보실래요?
어, 소개팅 하실래요? 하면은.
음, 아, 저는 다 거절하죠.
음,
왜요?
음. 예? 왜 거절? 당연히 거절해야죠.
왜요, 왜요?
예.
있으니까.
그치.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예,
네.
있네, 있어.
아니, 거절하는 거죠, 그냥.
왜요, 왜요?
어,
아, 전 소개팅을 하지 않습니다.
아, 자만추.
음, 자만추.
자연스럽게 만나서.
예.
음, 알겠습니다. 아, 그래서 배디는 정수리 이쁘냐?
응.
<laughs> 이렇게 가는 거죠.
첫사랑 얘기도 안 하나요?
첫사랑?
네, 없어요.
예. 아, 안타깝게도 첫사랑이 삼십일 세인데 아직 없다.
문제의 의도를 파악하기 전에 대답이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웬만하면 한 박자 늦는 게 지혜신데 이런 분야에서는 코딩이 돼 있는 거죠.
없어요. 라고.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즉시 나오는 거예요.
네.
예.
없어요, 그냥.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여기는 모쏠이 그러면 세 명? 메인 작가까지 해가지고.
저 모쏠 아니에요, 오빠!
아니에요.
음, 알겠습니다. 배텐 고정 멤버들이 뭐 이렇게 같이 하자 그러면 얼마든지.
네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조건 연락할 겁니다.
음, 그래요.
네.
<laughs>
또, 또 뭐, 연락, 나오시라고 연락해 왔는데 오늘 엄마랑 뭐 저녁 식사 있다 뭐 이런 거 아니죠?
음, 아, 그건 아니고 <laughs> 스케줄, 스케줄을 좀 조정해야겠죠.
<laughs> 아, 네. 집에 엄마 와 있다 뭐 이런 거 아니죠? 아, 예.
예.
배디 화장실 갔다 왔을 때 또 마, 마마보이 또 들고, 예.
마보이. 예, 마보이.
마보이인데 거의 마마보이로, 예, 저희가 또 불렀잖아요.
예.
예.
어, 지은 씨가 폭로했는데 제가 돌아올 때 기다려서 어, 후렴구 부분을 불렀다.
음. 네. 네. 네, 맞아요.
음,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또 휘파람 노래 저희가 또 불렀잖아요. 휘파람. <laughs> 그러면,
이종범이 그거 총 몇 대 맞더니 완전히 나가 떨어졌죠.
예. 아, 그러니까.
예.
이섭이 저한테 헤드락 한번 걸리고. 예. 예.
예, 유일하게, 유일하게 유희관을, 아, 열받게 만든 남자 이섭입니다.
아, 네. 네.
예. 밀당은 좀 하는 거죠.
어떡해요?
예? 절대 안 돼.
왜 안 돼?
우리 부모님이 절대 돈 같은 거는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랑도 거래하지 않는 거라 그랬어.
마마보이야?
음.
<laughs> 최악이야. 그래서 어머님이 집에 자주 오시는구나. <laughs> 응? 그래서 못 오게 하는구나.
예.
엄마한테 혼날까봐.
두 가지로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예.
어? 어.
우리 엄마가 빌려주지 말랬어.
아, 그러면 진짜, 진짜 안 받을 것 같아요.
다시는 안 물어볼 겁니다.
어, 진짜 물어봐.
예.
근데 헤어질 것 같긴 해요. <laughs> 어, 우리 엄마한테 물어봐야 돼. 약간 일부러 말투도 이렇게 하면서.
엄마한테 톡으로 한번 물어볼게.
어, 어.
음. 근데 원래 술자리 끝까지 가는 편이세요?
전 그래도 이렇게 다음날 일정이 없다면은 끝까지 가는 편입니다.
음. 어, 그렇군요.
네.
전 다음날 또 중계가 있었기 때문에.
네. 만약에 다음날 뭐가 없었으면 삼 사까지 가셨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일 기와 이 기가 좀 어색할까 봐 제가 이 차까지 있었던 건데 요번에는 이 차 때 다 친해질 것 같아서 빠져도 무방하지 않았을까.
네. 어.
예, 도망갔겠죠.
어.
그리고 일 차 때 말이죠.
네.
이 차 장소를 이제 옮기려고 하는데 어, 누가 불을 땡겼는지 자꾸 저희 집으로 가자고.
<laughs> 그러니깐요.
저희 집으로 가자고 했는데 그때부터 예은 씨가 막 집 공개하라고.
제가요?
장난 아니었어요.
아 저 아니에요.
뭘 아니야 이게.
아 다 그랬죠, 다 그랬죠. 아니 근데 엄마 계시다고 핑계 대셨잖아요.
아 진짜.
엄마 마마보이 됐잖아요.
네.
되셨잖아요.
예, 그쵸. 어.
왜 어 진짜 어머니가 계셨습니까?
예? 아, 그럼요.
진 아 솔직하게 이 자리에서.
예. 이 자리에서라뇨.
이 아 진짜요?
당연하죠. 저는 자리를 연연하지 않아요. 네.
어 그래요?
그럼요.
아 그렇다면.
예, 그러다 보니까 저보고 마마보이라고 하면서 심지어 제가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시스타의 마보이를 틀어놓고 마마보이라고 열창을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어, 정말 재밌었습니다.
예. 그렇죠. 어, 힘들었어요.
<laughs>
뭐, 녹, 목소리 하면 약간 이렇게 쳐다보시는 거예요.
어?
어, 아니, 약간, 어, 뭐, 어, 이거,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약간 그래서 제가, 제가 좀 이제 목소리를 좀 변조하기 시작했어요.
에스엔엘. 어? 꽃밭. 꽃밭. 네. 어떡해요?
어, 아, 이거 하나 주세요.
탕웨이잖아. <laughs> 마라탕웨이잖아. 뭘, 무슨 변조해 그게.
변조, 변조예요, 변조.
어. <laughs> 벗어, 벗어날 곳이 없는데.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라탕웨이잖아요, 그냥 그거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에요, 변조.
예. 예, 그래요.
네.
자, 또 이제는 조금씩, 어, 밖에서 활동하기가 쉽지 않을 테니까, 예, 저희도 회식 같은 거 하게 되면은, 어, 완전 폐쇄된 공간을, 어, 할 테니까,
어. 어. 에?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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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뭐, 우리 집이요? 저희 집은,
우리 집으로 가자. <laughs> 성재 집으로 가자. 네.
자, 그래요. 어, 나중에, 나중에, 예, 먼 미래, 사 년 뒤.
근데 그 집에서 한 적 있으세요?
뭘요?
회식을?
아니요, 없어요.
아, 한 번도 없어요?
없죠.
이게 팔 년 됐다고 했죠.
네네.
팔 년 동안 한 번도 없으세요?
네.
정없다.
아니, 왜 집을, 아, 왜 집에서 해야 돼요?
아, 정없다. 나 같으면은 배성재 텐이면은 난 진짜 집에서 그래도 회식했어.
네네.
이렇게 막 음식 집들이라도 하고.
음, 집들이를 왜 해요?
그러니까 한국인의 정이잖아요. 한국인 정이잖아요.
아, 이번 이 기는 뭔가 저의 하드 카운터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나중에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로.
예, 예. 집에 대체 뭘 숨긴 거냐고 하시는데.
<laughs>
어, 숨긴 거 없어요. 아, 와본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 아니, 메인 작가도 와봤었고, 어, 왜냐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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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누구요? 아, 오, 가셨어요? 근데 왜 이렇게 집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laughs> 메인 작가님 왜 이렇게 집에 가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팡현 피디도 와봤어요, 심지어.
<laughs> 아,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어, 그러니까요.
나는 진짜 못 가보신 줄 알고 계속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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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계속 이러셔가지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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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집에 별거 없어요.
<laughs>
<laughs> 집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 아.
예. 방문 닫으려 그러면 또 뭐, 어, 나와서 같이 좀 먹어! 막 이러고.
어, 인, 인사하고 또 먹고 그래야 되니까.
예. 정말 싫습니다.
토크도 좀 해야 되니까.
예. 억울하면 나가던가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그, 그런 건 아니죠. 근데 만약에, 예, 그, 내가 혼자 독립해서 사는 집에 갑자기 막 친구들이 집에 가 쳐들어가자고 그러면 어떤 느낌이세요?
아, 그, 그럼 나가자라. 어, 그쵸. 네. 네. 어, 아, 좀 아닌 것 같아요.
좀 아닌 것 같죠.
네. 아, 죄송해요.
갑자기, 그것도 갑자기. <laughs> 예, 예고 없이 갑자기 쳐들어가야 된다고.
<laughs> 어, 죄송해요. <laughs> 어, 네. 어.
당연히, 어, 정의 없냐.
<laughs>
이러는 거 굉장히 좀, 어,
어, 죄송합니다. 어, 제가 좀 무례, 무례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예.
네. <laughs> 어.
하, 회식하는데 저보고 무조건 집을 공개하라고 집을 열어.
아. <laughs>
저 집에 뭐 별거 없어요.
어.
예.
아, 이제야 좀 깨닫게 됐네요.
예.
이제 다 이제 입장 바꿔 생각해 보니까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이제 수용 인원을 이제 봐서 적당한 숫자면 갔을 수도 있는데, 어, 저희, 저는 집, 좁은 집에 그 모는 베테랑들이 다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그랬습니다.
네. 네. 아, 그쵸. 그리고 또 저희가 좀 하이 텐션이었으니까 네, 충분히 그러실 만합니다.
아, 그거 무서웠어요, 그건 또. 예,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그쵸.
저는 만약에 제가 어디 있든 저는 혼자 도망갈 수 있는데 집에 있으면 도망갈 곳이 없잖아요.
네.
방 문 닫아놓으면 되잖아요.
새벽까지. 방문 안 하면 <laughs> 그냥 놔두겠어요?
<laughs> 아, 그런가?
그쵸.
네.
근데 그 만약에 배텐 멤버들 집에 한번 놀러 가고 싶다. 누구 어디 가고 싶어요?
배성재!
음.
배성재!
저희 집에 볼 게 없어요. <laughs> 그 집들이 한다면 뭐 들고 오겠어요?
어, 휴지! <laughs>
먹을 거 좀 사오지.
아, 먹을까요?
네.
어, 다이어트 하시니까.
아, 음, 그래요.
아, 그럼 진짜 먹을 거 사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참. 집들이를 하고 싶지만, 네.
아, 왜 안 해요?
아, 무슨 집들이래요.
어, 우리는 식구인데 왜 안 해요?
아니, 식구 있다고 무슨 집들이래요.
섭섭하다.
음, 사이버 집들이 하시면 됩니다. 랜선 집들이. 저는 집에, 집에도 오게 못하는데.
야, 이제 없어. 아, 그쵸, 그쵸. 집에 못 오게 하시잖아.
오지 못하게 하는. 아니, 그게 아니라.
집에 못 오게 하시잖아요.
그건 단체로 쏟아지니까 그런 거고. 한 명이 뭐 잠깐 재워달라 그러면은 보통, 네, 아무튼 싫어요. 근데 이제, 음, 그죠.
어, 진짜요?
이런 거는 내가 직접 사다 주거나.
음,
근데 예방 차원에서 그 방법도 있긴 하겠네요. 저도 집에 근데 안 뜯은 새 속옷이랑 새 양말들이 있긴 있거든요.
음, 네.
유사시에 쓰려고.
음.
그런 걸 하나 줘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올 때 매, <coughs> 매번이니까.
매번이니까. 음, 목마른가 보다.
매번이니까.
하이볼 마셔야겠다. <laughs> 오, 삼진 잡는 투수. 와, 이거 내가 만화에서 보던 눈을 내가 지, 지금 보네.
희관 오빠가 몇 개예요?
이 기죠? 예, 요번 이 기 환영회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그, 예, 일 기는 아이 성향들이라고 보면 이 기가 진짜 이 성향들이에요.
그랬구나. 음.
그래가지고
약간 오빠 계속 택시 막 <laughs> 계속 저 옆, 제 옆자리였잖아요.
제가요, 음,
근데 시간이랑 뭐 택시 계속 보시는.
아, 뭐 계속 본 건 아니고 갈, 갈 때만, 갈 때만.
마지막에 거기 도망가셨잖아요.
뭘 도망가요? 다 같이 일어나, 다 같이 일어났잖아요.
어, 어, 택시 왔다. 어, 갈, 갈게.
혹시 저 간 다음에 또 뭐 삼 차 있었나요?
아니, 아니.
없죠. 그러니까 저도 제 택시가 좀 빨리 왔을 뿐이고. 네, 아무튼 일 차 끝나고 도망가지 않은 게 참 다행이죠. 예, 왜냐면 일 차 장소의 그 제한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여기서 제가 가면은 좀 서로가 아직 좀 어색한 것 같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무슨 이 차 장소로 옮기는 중에 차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 차에 내리자마자 다들 미친 듯이 치고받기 시작하는데,
그러고 보니까 불프였네요.
네.
아, 그것도 모르고 있었네요.
음,
저는 불프여서 막 세일하는 걸 사진 않고 저 이제 또 십이월 말쯤에 이사를 가거든요.
음.
가구를 엄청 보고 있어요.
어, 이, 대박 났다는 거죠?
아니요.
네?
<laughs>
이게 가구 본다는 거는 대박이 났다는 거예요.
아, 제가 아무리 벌어봐야 도련님 따라가겠습니까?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열심히 해야죠.
보니까 뭐 광고 홍수던데.
아니, 홍수라니요, 무슨.
예. 어, 그럼 이제 드디어
뭐죠?
곱디네 집에서, 그죠?
아!
송년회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되네요, 또.
예.
아유, 정말.
야.
각오부터 드리고 차차 생각해보죠.
한강 어떻게 북쪽으로 보여요?
한강!
남쪽으로 보여요?
한강 코빼기도 안 보입니다.
<laughs>
<laughs> 근처에도 못 가요.
아, 그래요?
아, 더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 네.
음, 알겠습니다. 저희는 뭐 송년회만 할 수 있으면 돼요.
<laughs>
네.
그렇게 그때 못 가게 하시더니 초대 안 해주셨잖아요.
어딜요? 아, 저희요?
그렇게 어머니 계시다고 막.
아, 또 그렇죠. 그렇죠.
어머니가 집에 자꾸 계시다고.
저희 집에 누가 오고 싶겠습니까? 예. 맛있는 거 뭐 차린 거 불만 없으셨습니까?
불만요. 집에 가자고 했는데 집에 자꾸 어- 엄마 있다 그래갖고.
예. 음, 아, 저요?
네.
<laughs> 예, 아, 저희 집에 왜 옵니까?
네.
예, 좁아 터진 곳에.
네. 구경, 구경, 구경.
예.
네.
어, 나중에, 예, 좀, 저, 미술관 아닙니다.
네. 거기가 거의 미술관 아닙니까? 미술관. <laughs> 전시회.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거의 뭐 일, 이 주에 한 번씩 이렇게 계속 그렇게 돼갖고.
음,
네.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만약에 그 약간 좀 엠티나 이런 거 가잖아요.
음,
병입을 해서 가면 또 좋아요. 우리가 수제로 만든 맥주를 엠티 가서 이렇게 딱 먹으면 그 맛이 기가 막히거든요.
어, 어, 음,
네. 음. 배디 집에 그거 두 개 놓고 같이 회식하면 되겠는데.
우리 집에?
네. 근데 갈 때 되면은 항상 어머니 와 계셔갖고 못 가요, 저희. 갈, 가려고 할 때마다 계시더라고요.
뭘 몇 번이나 했다고?
네.
하남자의 특징 어떤 게 있는지 제보해 주신 사연들을 소개할 거고요.
네.
많은 분들이 뭐 하성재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저보고 이제 하남자라고 오해를 하시는 건데 뭐 평가 좀 해주세요.
네. 네.
님, 하남자 특 가족 방패를 쓴다.
음.
집에서 이 차 하고 싶지만 엄마 있다. 이런 거.
야, 그때 진짜 어, 어머니 계시다고 절대 안 된다고.
음, 그럼요.
네.
팩트니까. 예. 그럼 뭐라 그래요? 이럴 때. 집에 사람들이 오는 게 싫다.
네.
예. 싫을 수 있잖아요.
아이, 아이, 오지 마.
상남자도.
그냥 밖에서 먹자. 이러죠.
꺼져! 이런 식으로 거칠게.
네. 네. 네.
어.
아니면 나 집에 간다. 그러면서.
그, 집에 간다? <laughs> 그거 하남자 같은데?
네.
나 갈 거야, 집에. 음.
아, 그냥 이제 안 놀고 집에 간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네.
음, 차라리 저게 낫다라고 하신 분 있고.
그럼 낮에는 주무시고요.
낮에 한 두 시에 일어나.
그때 일곱 시에 자서요.
음. 여덟 시? 뭐 그때쯤.
그리고 점심 먹고요.
음.
데이트는 언제예요, 그럼?
안 하지.
어.
음, 뭘, 뭘 치고 들어오는 거야, 갑자기. <laughs>
주말 이럴 수도 있잖아. 갑자기 나도 모르게.
주말엔 중계. 주말도 중계.
알고 보니까 중계 같이 하는 거 아니야?
뭘 한다고?
중계를 같이
중계를 어떻게 같이?
혼자서 중계하시는 건 아, 아, 아니지 않나요?
아, 해설자랑 하지.
아,
음.
하남자.
아, 저는 근데 상남자 기억만 많지 하남자는 뭐 이렇게 기억나는 게 없어가지고
레프트 핸드, 레프트 핸드가 진짜 사- 하남자의 딱 그거 같았는데.
사우스포를 얘기하고 싶었는데.
아니 성, 성, 성재, 성재님 하남자 그거잖아요.
뭐요?
그 회식 때 엄마, 엄마.
아, 어우, 야, 오랜만에, 오랜만에 생각나네요. 예.
음.
회식 때,
네.
<clears throat> 그런 건 이제 가정적이다라고 하죠.
예.
일찍 귀가하는 거. 예.
악력기. 옛날에 악력기 같은 거 되게 많았었던 것 같은데 집에.
음.
악력기 이렇게 갖고 놀고 하는 거.
저도 차에 있어요.
어, 차요?
예. 근데 이제 악력기라는 게 이제 쓰다 보면 그 금방 익숙해져가지고 이제 이게 결국은 너무 쉬워지거든요.
네. 네네네. 네. 음. 네. 네.
그게 한 일주일만 해도 아무리 센 악력기여도 결국은 정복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진짜 찾아서 진짜 센 걸 한번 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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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쓰게 돼요. <laughs> 짜증나가지고 이게 안 돼.
<laughs> 너무 세갖고.
<laughs> 운전하면서 보통 쓰거든요, 저는.
네, 네.
근데 이제 운전할 때 이게 안 되니까 너무 열받아가지고 그냥 놔두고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네.
가끔 차에 타는 사람들이 이거 와, 이걸 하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 아, 가끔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네. 음. <laughs> 야, 여, 여자 꼬실 때.
<laughs> 뭘 꼬셔요, 꼬시기는.
옆에 타면 오빠 이거 돼?
그걸 어떻게 왜 꼬셔요? <laughs>
이러면 되지. 이러면.
돼지. 음.
네.
허세용. 이걸로 매력 어필을 한다.
네. 네, 네, 네.
음.
그 사건이 있었어요.
뭐.
이번 주 일요일에 또 현대랑 도요타랑 콜라보해서 뭐 행사하거든요.
음.
근데 거기에 이제 가수가 이제 에스파가 온다 그래갖고 저희 팀 단톡에 공유했는데 저희 감독님이 이제 잘 모르다 보니까 차종 검색해보고 있었대요.
음.
도요타에서 자기가 모르는 차종이 있냐고.
음.
<laughs>
<laughs> 네.
음흠.
네.
몇 살이세요, 근데?
나이 좀 많으셔요.
음.
네, 저희 감독님.
이섭이 현대자동차 행사를 연결해줘서 내일 갑니다. 그날 아니라는 거죠?
네. 네?
그날 아니고 일요일이라는 거죠.
어, 언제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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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그 행사도 자꾸 섭외해달라 그래갖고 제가 엄청 바쁘신 분이다.
그 행사에 소, 섭외를 해달라고 그랬었다고?
아니, 아니, 그 행사의 섭외가 아니라 그 이제 경기에 이제 해설로 자꾸 섭외해달라 그래갖고 바쁘신 분이다 그러면서.
음.
거절 <laughs> 자기가 먼저.
네.
쓸데없는 얘기를 하네. 이섭님이랑 제가 뭐 이렇게 톡을 평소에 주고받고 이런 건 아닌데 갑자기 톡이 와가지고 저는 뭐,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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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다친 거 아니야?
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형님 이번 주에 못 나갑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줄 알았더니 봤더니 형님 행사하시겠습니까?
네. 아. 네. 네.
그래서 <laughs> 따뜻한 톡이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네. 평소에 이제 톡을 보내고 싶은데 너무 높으신 분이라서 제가 이제 감히, <laughs> 에, 그래서 약간 좀 한 번씩 이제 고민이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사실 이번에도 카톡 보내놓고 약간 좀 후회했습니다.
음.
<laughs> 아, 이 바쁘신 분인데 이제 카톡을 보내도 되나.
아, 무슨 말 하세요? 이러면서 저 한 걸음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거죠.
네. 네. 네.
예, 조만간 우설이나 한번 먹죠.
아, 좋습니다.
예.
요즘 또 우설에 꽂히셨나 봐요?
아, 그냥 채팅창이 올라오길래 고급진 고기 대접이라면 우설이 좋지 않나?
네. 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
예.
아,
행사는 위인도 미치게 한다 보죠.
네.
아이디도 위인님이야.
네.
<laughs>
아하.
자, 일부에 이제 위스키장 얘기를 한참 했습니다.
네. 음.
아, 진짜 이제 이게 술이라는 게 말이죠.
네.
와인이나 위스키 이런 것들은 약간 병이 예뻐가지고 병 때문에 내용물과 관계없이 진열해 놓는 맛이 좀 있죠.
아. 네. 네. 그게 있죠. 또 이제 아, 뭐랄까. 이제 풀땡, 닌텐땡 그런 걸 게임을 안 하더라도 진열해 놓는 그 짜릿함 있잖아요. 약간 그런 것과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제가 액땡박땡 시리즈땡 그거를 웃돈 주고 샀어요.
네. 네. 음.
예, 그래놓고 쓰질 않고 그냥 진열해 놓고 있습니다.
와. 네. 진열해놓고 이제 친구들이 오면 어? 너 이거 다 있네? 약간 이러면 거기서 이제 좀, 아, 여자친구.
친구는 오지 않습니다만.
아낸가요?
여자친구가 그 게임기 보면서 우와 하겠습니까?
그럴 수 있죠. 이 게임을 좋아하는 여성분이라면.
음, 아, 확률이 좀 떨어지죠.
네.
근데 아무튼 해봐야겠습니다.
네. 이 차 정도 하면 집에 가고 싶어져요.
코로나 덕분에 세대가 확 이제 약간 리프레시가 됐어요.
네.
그래서 코로나 때 이제 거의 회식 자리가 없었었고 한동안, 그 다음에 코로나가 이제 약간 엔데믹으로 바뀌면서 그때쯤에도 뭐 열 시, 열한 시 뭐 이때까지만 이제 영업을 하다 보니까 또 많이 안 모이고, 그래서 회식 문화 자체가 많이 그때 바뀌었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음, 음. 네. 네. 아, 저는 그때가 생각해보니까 그때가 좋았어요.
그래요?
왜냐면 늦어도 열두 시면 집에 가잖아요.
네.
아주 좋았습니다.
어, 저도 좋았습니다.
네, 딱 적당하게 달리면서 그리고 어, 그 취하는 정도는 내가 맞추면 되거든요.
네. 그렇죠.
더 빨리 먹으면 되고 아니면 너무 빨리 먹었다 싶으면 좀 조절하면 되기 때문에 딱 요 정도까지 놀았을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네, 새벽 늦게까지 했을 때는 하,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어, 저는 지금도 코로나 그 시기처럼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네. 음. 네. 네.
예.
물론 이제 배텐 회식하고 그러면은 조금 오버될 때가 있는데 워낙 또 즐거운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예.
네. 네. 엄마 핑계 대고.
예.
예.
강제 해산을 제가 시킵니다.
네.
네. 세포 분열처럼 쓱쓱쓱쓱 이제 나눠지거든요.
네. 그죠, 그죠, 이제. 네.
그 도망가기 정말 좋습니다.
네. 그, 음.
그럴 때 간다고 안 하고 가야 돼요.
네. 그럼.
간다 그러면 갑자기 다들 단합해서 역적 만들거든요.
예, 예.
어딜 가냐고.
네.
그래서 쓱 세포 분열해가지고 일 대 일, 이 대 일 정도 됐을 때.
네. 네.
왜냐면 일 대 일 때 도망가면 그 사람이 약간 어디 갔냐고 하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 대 일 정도, 세 명 정도 모인 상황에서
네. 아, 딱, 딱, 그럴 때 꿀팁 있어, 꿀팁.
네.
이렇게 딱 보면, 딱 이제 말 안 하고 집에 가고 싶어 하는 친구들 몇 명이 탁탁탁 있거든요.
네네.
이제 그 무리에 들어갑니다.
근데 여러 명이 훅 빠지면 그럼 또 단체로, 단체로 역적화돼서 예, 이게 불리한 싸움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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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죠.
남은 사람이 다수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조금 이제 그렇게 이제 몇 명 있으면 이제 같이 이- 입을 맞추면서 이제 갈래, 갈래, 갈래 하면 그 당시에는 또 욕 먹겠죠. 야, 임마 이제 갈라고 하네 그러면서 이제 또 런 하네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때만 참으면 됩니다.
음.
어차피 다음날 몰라요.
음.
다 술 취해갖고 모릅니다. 일찍 간지도, 일찍 가는 건 알겠지만 왜 갔는지도 모릅니다.
배텐 회식은 아닙니다. 배텐 회식은 몇 년 동안 일찍 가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조리돌림합니다.
아, 배- 네, 네, 네. 어, 그, 저번에 엄마 핑, 엄마 핑계요.
음. <laughs> 그때는 있을 만큼 있었잖아요.
아, 그때는 오래 있었죠.
예.
네.
예.
그때는 오래 이- 있었는데.
심지어 볼링까지 쳤고, 예.
네.
그 전에도 사실 이 차까지 갔고, 예.
음. 네. 네. 아, 그 곱창, 네.
집에 안 갔다 뿐이지. <laughs> 예.
곱창집 맛있었는데 생각나네요.
그렇죠. 예.
어디서 데이트했어요?
저희 진짜 숨어 있었어요.
어디서?
거의 대부분 구십오 퍼센트가 집이었고 오 퍼센트가 룸식당.
오. 오, 격리된 장소들.
그래서 네, 이렇게 오픈된 데서 먹은 적이 한 번도 없었고 거의, 예.
예. 그래야죠, 그래야죠.
그리고 나갈 때 마스크 무조건 착용, 모자 무조건 착용 이렇게 해서 다니니까
오. 막, 막 복장
아, 이거 무슨 보,
그래서 저는 무슨 <laughs>
검사하나요? 경비예요, 뭐?
무슨 보안, 보안 토크를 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오늘.
아니. 어.
아, 그럼 어떻게 고백했어요?
예.
아, 아 근데 고백,
사귀게 된 계기, 결정적인 계기.
계기. 결정적 순간.
아, 근데 진짜 큰 계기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진짜 그건 사실이에요. 막 이렇게
내가 적당히 이렇게 친해지다가.
네, 그냥
중간에 한번 확인하잖아요. 우리 무슨 사이야? 이게 확인하잖아요, 한번.
기념일이 언제예요?
기념일이요?
그치, 그걸로 정해야지.
어, 되게 역시 피디님.
음,
음.
<laughs> 말씀하세요.
답변하지 마.
아, 왜? 말해보고 궁금해서.
오늘, 오늘 뭐 취조당하려고 온 게 아니라 인사드려 왔다니까.
아, 이렇게 막 특정되는데. 아,
어?
인사 중이에요, 인사 중.
그러니까 이 방송놈들 이 짧은 시간이지만 증명을 하고 있죠.
가십방석이야.
왜, 왜 부를, 부르면 안 되는지.
컨텐츠인데.
<laughs> 이게 에스비에스 아나운서로 다니던 시절에 제가 이제 많이 마셨을 때는 후배들이 얘기하는 게 술 버릇이 집에 보낸대, 그렇게.
아, 한
빨리 빨리.
본인, 본인이 가려고?
명씩.
네, 내가 가려고 빨리빨리 애들 잡아다가 집에 가.
네.
이러고 택시 태워서 막 보내고 놀려고 막 온 선배들도 강제로 택시 태워가지고 가라고.
어. 그러니까.
가! 가! 이렇게. 예.
아니, 지금도 회식하면은 일 차 끝나면 가려고 그래요. 저희가 막 붙잡고 못 가게 하는데 집에 가려는 이유가 다 있었더라고요.
음. 예. 음.
아, 그렇게 빨리 집에 누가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음.
에.
다영이만 남아.
어?
이런 느낌으로.
어? 어? 어?
예.
어, 이제는, 어?
그렇습니다. 아니, 채팅창에 있어가지고, 채팅창에 있어서 읽었어요.
어, 뭐야.
예. 하여튼 그렇고, 예.
이지 누나 앞에서 뭐 하는 거예요?
그리고 빨리빨리 이제 보냈습니다.
아.
아, 연애 고민은 베테랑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주제인데, 지영 씨의 전문 분야 아닙니까?
그러게요. 아니죠.
음, 음, 저는 뭐, 예.
배디님 전문 분야겠죠. 음. 왜 저한테 그러세요?
전문 분야는 아니고, 예.
<laughs> 참.
전문 분야 아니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됐다. 뭐 이 정도죠.
혹시 제 말 안 들리시나요?
예. 그래요.